춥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기자회견을 취재해주기 위해서 대회 사무처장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기억할 권리가 있습니다.
개장 이후 거의 서울시가 주관하거나 관여하는 행사들로 채워졌고 신고된 집회마저.
광장 사용을 불허한 서울시를 규탄하고 그리고 시민들께도 같이 함께 진상조사와
저희 유가족들은 하나하나 밟아가며 생각하며 추억을 그리며 가슴속에 묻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는 내일 2월 4일 2시 광화문 광장에서 아무도 모르게 아무 흔적 없이 사라진, 지금도 우리 가족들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지 못하는 그 아이들을 위한 100일 추모제를 진행하려 합니다. 그러나 서울시에서는 광화문 광장 사용을 불허하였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님, 오세훈 서울시장님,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의 추모제를 위한 광화문 광장 사용 승인을 개인적인 생각으로 불허하신 것입니까? 아니면은 윗선에서 지시가 있어서 사용을 불허하신 것입니까? 국민의 권력으로 명령합니다. 광화문 광장은 국민들의 것입니다. 내일 전 국민들과 같이 아이들을 추모하는 자리를 갖고 싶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광화문 광장 사용 허가 승인을 해 주십시오. 저는 오세훈 시장님의 원하는 바를 지켰습니다. 직접 소통해달라고 하기에 저는 민변 대리인을 통하지 않고 직접 대표인 저에게 소통을 원하시는 이 오세훈 서울시장님 희망대로 직접 하겠다고 했고 직접 하였습니다. 그러나 직접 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더 이상 국회에서 하셨던 것처럼 쇼를 하지 마십시오. 저희들을 모독하지 마십시오.
무엇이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들어주시겠다고 하셨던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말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화문 광장 사용 허가를 요청드리겠습니다.
2020년 8월 광화문 광장을 재개장하면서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기 위한 요구와 주장을 하기 위해 참사 100일이 되는 날 광화문 광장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해왔었던 역할, 그 역할을 맡고 있는 오세훈 시장은 역사적 책임으로부터도.
유가족의 곁을 지키지 않습니까? 유가족과 피해자를 돌보는 일에
들을 막아설 수 없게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태원 참사 추모제를 막는
10.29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는 2023년 2월 4일 토요일 14시에 광화문 광장에서 100일 시민 추모대회를 예정하고 있다. 협의회는 서울시에 협조를 요청했지만 서울시는 2023년 2월 1일경 협의회에 KBS의 드라마 촬영이 예정되어 있다며 광화문 광장 사용을 최종 불허했다. 10.29 이태원 참사 100일 시민 추모대회는 헌법의 보호를 받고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도 규제될 수 없는 관혼상제에 해당한다. 서울시가 10.29 이태원 참사를 추모하기 위한 목적에서 진행되는 시민 추모대회의 광화문 광장 사용을 불허한 것은 국제인권기준 및 헌법에 따른 유가족들과 시민들의 집회 및 결사의 자유뿐만 아니라 추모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다. 한편 광화문 광장 사용을 신청한 KBS는 2023년 2월 1일 협의회에 전날 물품들을 철거하여 시민 추모대회 개최에 협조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즉, 서울시가 반려 사유로 제시한 KBS의 촬영 사유는
아, 저거구나.
광화문 광장 사용을 불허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없다.
나아가 서울시가 이러한 사정을 알면서도 10.29 이태원 참사 시민 추모대회를 위한 광화문 광장 사용을 불허한 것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한 기본권 제한으로서 헌법 제37조 제2항에도 위배된다. 나아가 집회에 대한 허가제를 금지하고 있는 헌법 제21조 제2항에도 전면적으로 위배된다. 한편 서울시 광화문 광장 사업과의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홈페이지에 명시되진 않았지만 오후엔 광화문 육조거리 매장 문화재 발굴 이야기 전시 등도 예정돼 있다며 광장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관계자의 말이 사실이라면 KBS가 신청한 광장 사용도 애초에 불가능하다고 통지를 받았어야 한다. 따라서 100일 시민 추모대회를 위한 광장 사용을 불허한 것은 서울특별시 서울광장의 사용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제6조 제3항을 통해 금지하고 있는 차별을 서울시가 스스로 자행한 것이다. 서울시장은 국정조사에 출석해서 유가족들과 긴밀히 협조할 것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정작 서울시는 말로만 유가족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하고 있을 뿐 실제 유가족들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협조도 하고 있지 않다. 10.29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와 10.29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는 159명의 희생자를 추모하는 일을 사실상 방해코자 서울시가 내린 광장 사용 불허를 강력히 규탄한다.
경찰이 인도로 밀어올려 수많은 우리 아이들이 희생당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일 2월 4일 토요일 이태원 참사 희생자를 위한 추모 대회를 하는 동안 많은 인파가 광화문 광장으로 밀려서 들어올 경우에 또다시 경찰이 도로 쪽으로 인파를 밀어서 불행한 사고가 발생할 경우 이 모든 책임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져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내일 2시 이전까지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저희 유가족 협의회에 통보 바랍니다.
광화문 광장 사용을 허가하라! 추모할 권리를 보장하라!